야외훈련간 산불 사고는 사전 철저한 준비, 올바른 현장 조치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군사경찰 1분 안전학습 진행자 밝음이입니다. 야외훈련이 많아지고 건조한 날씨인 만큼 산불 사고 발생 위험이 증가하는데요. 최근 사례부터 취약 요인 및 예방 대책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취약 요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편의에 의한 사격 절차 간소화, 잔탄 및 불발탄 발생 시 임의적으로 처리하는 등 규정을 미준수하여 사고가 발생하고, 또한 폭발이라는 결과를 동반하는 교탄을 사용하는 훈련이 가지고 있는 산불 유발 요소가 있음에도 형식적인 훈련 전 사고 예방 교육과 화재 진화도구 사전 준비 미흡 등으로 대처를 제대로 하지 못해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야외 훈련간 산불 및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먼저 훈련은 안전에 최우선을 두고 통제해야 하며, 특히 불발탄 및 잔탄 발생 시 반드시 규정과 절차를 준수해야 합니다. 또한 날씨에 따라 기상특보 및 산불 위험지수 등 산불 위험성을 고려한 훈련 계획을 수립하고 사격장 내 인화물질 제거, 산불 발생 우려 탄약은 반드시 간부가 직접 통제, 사격 후 훈련장 정리 등 사격 전후 산불 예방 및 진화를 위한 조치를 해야겠습니다. 훈련간 산불 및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 노력합시다. 이상 군사경찰 1분 안전학습 진행자 밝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